오늘도 어김없이 스팀 게임 할인합니다. 소개할 게임이 많아 바로 들어갑니다. 디제이 Drop the Beat합니다. 세력을 확장시키기 위해선 동료를 도킹해야 된다.
하는 거구나. 일단 나가볼게요. 어, 일단 얘 싸우고 있는데 말려 말려. 야, 야 싸우지 마. 어. 자, 요렇게 같이 가서 이렇게 도킹을 하면은 어, 한 패거리가 돼. 그래서 내가 얘네들을 다 한 번에 조종하는 거고. 더 조져. 아리랑 치킨, 아리랑 치킨 조사버리기.
Prison Simulator가 삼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삼천구백사십 원입니다. 교도관이 되어 감옥생활을 접해보며 수감자들을 관리 감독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일과 시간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감시하고 화재가 발생하거나 수감자들끼리 싸움이 벌어지면 이를 진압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점호 시간에 인원 체크를 하고 감옥 일과가 꽤나 리얼한 게임인데 no 한글이라 아쉽네요. 죄수한테 오는 선물엔 마약이나 무기가 숨겨져 있으니 폭동당하기 싫다면 꼼꼼하게 체크합시다.
아, 이거, 아, 이게 죄수들한테 온 선물이구나. 이 자식들 이거 가만두면 안 되겠어. 뭐야 이거. 어, 아! <laughs> 아, 이 자식들 이거 봐라 이거. 어? 아, 이 자식들 이거 머리를 이렇게 썼어. 어? 어, 이건 뭐야? Organic premium anti hair loss. 아, 탈모 샴푸인가봐요.
루시아, 달 구경 갈 시간이다. 이천백육십구 년이면 사이버펑크 루시도 늙어 죽었을까요? 사이버펑크 거리 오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천삼백칠십 원입니다. 사이버펑키한 거리 메트로폴리스 시티에서 빵야 빵야 총질해 나가는 게임입니다. Hotline Miami처럼 top view 시점에 더블유에이에스디 키로 이동하고 마우스 포인터로 슈팅하는 방식입니다. 구멍난 스타킹에 빠방한 미드, 그리고 시원시원한 의상 착장은 딱 봐도 신샤한 게임처럼 보이지만 아쉽게도 신사가 아닙니다. 총기를 난사할 때 연출이 너무 과하다 보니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알아보기 힘들고 신사 같지만 신사도 아닌 게임인데 타이틀에 사이버펑크가 들어가 있어 넣어봤습니다. 키드모, 그의 시대는 저물었지만 우린 잊지 않겠습니다. Secret Pie가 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육백구십 원입니다. 선택지로 소녀를 공략해 나가는 투디 비주얼 노벨 신샤 게임입니다. 꼴 잘 알 작가 키드모 그림체라 그런지 이거 이거 보기만 해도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요. 건물 관리인이 된 주인공이 그곳에 사는 세 명의 여성과 무흐한 이벤트를 진행하게 된다는 설정입니다. 아홉 개의 흔들흔들 서비스 씬에 꼴받는 그림체, 그리고 뛰어난 성우 더빙이 들어가 당신을 극락으로 보내드립니다. 문명도 이젠 미니멀하게 즐겨라. The Battle of Polytopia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육백오십 원입니다. 모바일 어플로 나온 게임이지만 반응이 워낙 좋다 보니 이후에 스팀, 스위치판도 출시되었습니다. 바둑판 같은 minimap에서 여러 종족으로 문명을 하는 턴제 전략 게임입니다. 캐주얼해 보이는 게임이지만 탐험하고 확장하고 개발하고 전투도 하는 포엑스 요소가 들어가 있어 개인적으로 재밌게 즐겼습니다. 별 포인트를 자원으로 건물이나 병사를 만들어 상대 세력과 전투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기술 개발로 다양한 건물을 해금하고 타일에 도로를 깔아 이동거리를 늘리거나 상대 세력과의 무역으로 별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문화권마다 특색이 뚜렷하고 검병, 군병, 기병, 방패병, 투석기, 법사로 병력을 구성하는 맛이 좋습니다. 미니멀한 맵 규모에 게임은 삼십 턴으로 제한되기에 소소하게 즐기기 딱 좋은 게임입니다. 포엑스 장르에 거부감이 있거나 턴제 전략에 입문하고 싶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젤다의 전설 같은 분위기에서 신나게 platforming하라. Blue Fire가 육십육 퍼센트 할인에서 육천구백칠십 원입니다. 장애물을 피하며 적들을 물리치고 목적지로 이동하는 쓰리디 액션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수많은 함정과 낙사를 유도하는 지형지물이 많은 편인데 공중 대시로 이동거리를 조절할 수 있고 벽타기로 아슬아슬하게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레버를 당겨서 문을 열거나 허공에 있는 발판을 밟아 지나가는 비교적 간단한 퍼즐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니맵이 없고 세이브 포인트가 멀다 보니 플랫폼적으로 빡침을 유발하는 게임입니다. 플랫폼이 메인인 게임이지만 보스전도 있고 나름 전투 액션도 즐길 수 있습니다. lock on한 상태에서 공중 대시로 빠르게 딜을 박아넣거나 이 단 점프로 내려찍는 맛이 있습니다. 단조로운 공격 패턴에 조작감 구리고 타격감은 별로라 전투 액션은 구색만 갖춘 수준입니다. 길찾기가 어렵고 사발적인 플랫폼 난이도를 갖췄으니 마니아라면 도전해봅시다. top-down 슈팅 대장주 Hotline Miami가 팔십 퍼센트 할인에서 이천이백 원입니다. 그림체로 끄적인 듯한 독특한 색감 배합이 특징인 투디 슈팅 게임입니다. 그래픽이 투박해 보이지만 고틱한 연출이 기가 막히는 작품입니다. 머가리 깨면 뇌수가 흘러나오거나 칼로 배때지를 찌르면 내장이 터지는 연출이 어메이징합니다. 건슈팅인데 둔기로 때려야 높은 점수를 주고 머가리를 찍어대는 손맛이 좋으니 이걸로 존윅 빙의해봅시다. 오늘 하루도 문명하셨습니까? 문명식스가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오백 원입니다. 나만의 국가로 세계를 정복하는 포엑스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입니다. 돌칼로 싸우는 고대시대부터 달나라로 우주선을 보내는 정부시대까지 역사, 문화, 외교, 기술 등 모든 것이 담겨있기에 인류사 전체를 관통하는 마스터피스입니다. 게임에 이기기 위해선 단순 무력 정복에만 국한되지 않고 외교, 과학, 종교 등 다양한 루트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목표에 따라 선택한 문명에 따라 풀어나가는 방식이 달라지고 복잡한 테크 트리를 자랑하기에 포엑스 마니아라면 놓칠 수 없겠죠. 이보다 더 큰 할인율은 없다. Time Lock 브이알 원 and Deployment가 구십팔 퍼센트 할인해서 오백칠십 원입니다. 두 개의 게임으로 구성된 번들 상품으로 Deployment는 top 시점의 슈팅 액션 게임입니다. 터렛을 점령해 나가면서 경험치를 모으고 업그레이드하며 성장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빠른 속도로 전개되는 슈팅 쾌감을 간단 조작으로 맛볼 수 있는 게 장점이지만 캐주얼한 만큼 몹 구성이 단조롭고 밋밋한 연출이 단점입니다. Time Lock 브이알 원은 시간여행하며 퍼즐을 풀고 갇힌 방에서 탈출해 나가는 방식으로 브이알 전용 게임입니다. 시간을 느리게 했다가 뒤로 되감는 time travel 컨트롤로 시 공간을 이동하며 퍼즐을 풀어나가는 게 특징입니다. 단순 퍼즐만 있는 건 아니고 적들과 전투도 하고 보스전도 있습니다. 다소 구린 그래픽에 게임 볼륨이 창렬하고 상호작용에도 문제가 있지만 이 가격에 게임 두 개를 get할 수 있는데 참을 수 있겠습니까? 전우와 함께 대전장을 누벼라. 배틀필드 시리즈 할인합니다. 배틀필드 시리즈는 안 해본 게 없을 정도로 겜순남이 좋아하는 작품으로 대규모 멀티플레이를 기반으로 한 일 인칭 슈팅 액션 장르입니다. 단순 총질에 그치지 않고 방대한 필드를 차량으로 이동하며 탱크로 대포도 쏘고 비행기로 하늘도 날아다니는 슈팅 게임의 종합 선물 세트이자 이 분야의 GOAT of GOAT입니다. 배틀필드 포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천팔백 원입니다. 아, 정말 이 게임은 싱글 스토리를 거를 게 없을 정도로 훌륭합니다. 연식은 오래됐지만 여전히 멀티 유저가 있을 정도니 말 다했죠. 겜순남이 강력 추천하는 게임으로 현대전을 좋아한다면 무조건 사세요. 배틀필드 원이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천팔백 원입니다. 역대 시리즈 최고의 아웃풋이자 앞으로 이런 퀄리티가 안 나올 것 같아 참담하네요. 일 편은 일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전쟁의 참혹함을 싱글 스토리에 잘 녹여놨습니다. 철저한 고정을 바탕으로 전장 분위기를 절망적이면서 무게감 있게 구현해냈고 뛰어난 그래픽과 사운드를 자랑합니다. 병과별로 특성이나 사용할 수 있는 무기가 다르고 분대 플레이 중심이라 친구랑 같이 시체놀이하기 딱 좋습니다. 숨지 one tool이라 안습이지만 뭐 이쪽 분야가 다 고만고만하지 않습니까? 역대 시리즈 최고의 작품이라 온라인엔 유저들로 붐비지만 여전히 핵 유저가 많으니 주의하세요. 배틀필드 파이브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천 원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일 편과는 달리 전장 분위기가 한층 밝아졌습니다. 여고생 미사키가 일본도를 붕쭈붕쭈 휘두르거나 시대에 맞지 않은 무기 고증으로 유저 민심은 날아가버렸습니다. 사후 패치로 버그는 어느 정도 개선이 되었고 판타지 느낌이 있지만 이공사이를 생각하면 이보다 더 좋을 수 없죠. 싱글 미션 최후의 티거 전차는 패망을 앞둔 독일 전차장의 복잡한 심리를 기가 막히게 묘사했고 명장면을 만들어낸 미션이 많아 싱글용으로도 추천합니다. 배틀필드 이공사이가 팔십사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백육십 원입니다. 이에이는 언제쯤이면 정신을 차릴까요? 조만간 만원대도 깨지겠습니다. 최저가 갱신 축하드립니다. 친구랑 같이 대환장 협동을 즐겨라. Trine 포 The Nightmare Prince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칠백오십 원입니다. 전사 마법사 궁수로 이뤄진 세 명의 영웅이 집나간 왕자 찾으러 떠나는 퍼즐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물건을 들어올리는 마법사, 활잡이 궁수, 칼과 방패를 쓰는 전사는 각각의 고유 스킬이 있어 이를 활용한 연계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스테이지마다 배경이 확연하게 달라지고 몽환적인 그래픽과 사운드로 유저평이 매우 좋습니다. 혼자 하면 셋 다 컨트롤하게 되고 최대 삼 인 co-op을 지원하니 친구랑 같이 대환장 파티를 즐겨봅시다. 나도 내가 어디로 튈지 모른다. Wanba Warriors가 육십육 퍼센트 할인해서 천구백 원입니다. 항아리 게임이 떠오를 만큼 두 개의 킹받는 조작감이 특징인 대전격투 게임입니다. 캐릭터마다 창, 도끼, 활 종류의 무기를 들고 빙글빙글 회전하며 배틀하는 방식입니다. 내 맘대로 안되는 B급 조작 감성으로 싼 가격에 멀티플레이도 가능하니 친구랑 같이 놀아봅시다. 신사들의 스포츠 하면 역시 테니스만 한 게 없다. 테니스 엘보 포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삼천오백 명이 넘는 선수와 사백 개의 토너먼트, 그리고 월드 투어가 들어간 스포츠 게임입니다. 뛰어난 물리 엔진을 기반으로 한 현실적인 스윙 메커니즘을 구현했다고 하는데 그딴 건 잘 모르겠고 선수 움직임이 너무나도 부자연스럽네요. 오락실에서 즐겼던 버추얼 테니스 마렵지만 망한 지 오래라 아쉽습니다. 그리고 스팀 전포켓셀러 사이트 파나티컬에서 각종 번들을 할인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한 게임키는 스팀에 등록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슬레이어 번들로 게임 세 개 육천칠백육십 원, 다섯 개 만 팔백삼십 원, 일곱 개 만 삼천오백사십 원에 팝니다. 오, 이 번들에는 할만한 게 많이 보이네요. 톨레코의 대모험처럼 던전을 탐험하며 전투 파밍하고 나만의 상점을 운영하는 게임 문라이터, 핵으로 멸망한 세계에서 괴물과 인간 세력이 맞서 싸워나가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 메트로 이공삼삼 리덕스, 메트로 라스트 라이트, 일 차 세계대전을 와꾸있게 고증한 슈팅 액션 게임 베르댕, 탄넨베르그, 온 우주의 기운이 나를 죽이려고 하지만 꿋꿋이 살아남기 위해 발버둥치는 병마 게임 저스트 다이 얼레디, 몬스터를 동료로 만들고 천 쪼가리로 로그라이트 수집 액션을 펼치는 게임 패치 퀘스트, 좀비 액션 어드벤처의 근본 데드 아일랜드 립타이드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triple pack 번들로 게임 세 개를 사천사십 원에 팝니다. 아기자기한 디즈니 만화 감성으로 로그라이트 액션하는 게임 툰채, 외딴 곳에 불시착한 주인공이 생존을 위해 발버둥치는 게임 더 와일드 에잇, 잔디깎기 시뮬레이터, 론 모잉 시뮬레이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에픽게임즈에서 게임 두 개를 무료로 뿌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무료 게임은 이터널 스레드입니다. 화재로 사망한 여섯 명의 사람을 시간 왜곡으로 다시 되살려 나가는 게임입니다. 화재가 발생하기 전 일주일 동안 housemate들이 내리는 선택을 바꿔 모두가 살아남게 만드는 방식입니다. 퍼즐 중심이라 살짝 수사물 느낌이 나고 스토리형 게임이라 사건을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임인데 아쉽게도 no 한글이네요. 마지막으로 더 이블 위딘이 공짜로 풀렸습니다. 와우, 대박이네요. 음산한 분위기에 괴물들이 등장하는 호러 와꾸, 그리고 괴랄한 난이도를 자랑하는 호러 액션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소울 장르와는 결이 다르지만 불합리함과 상당한 빡침을 느낀 게임입니다. 개인적으로 일, 이 편 다 플레이해봤는데 더럽게 어려운 게임 난이도가 정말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전투 난이도는 말할 것도 없고 함정 구간을 깨라고 만든 건가 싶을 정도로 치를 떨게 만드는 게임이었습니다. 특히나 가스실에서 사람 피 말리게 만드는 구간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체크포인트가 보이나요? 환영합니다. 그렇다면 수없이 죽으며 try하라는 뜻입니다. 게임은 언제나 즐겁다. 지금까지 겜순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ずっと夢見てた僕になれたから、取り帰れないとこまで来たみたい。自分の足で二段飛ばして、そもっと先へ駆けていけるはずだから Run away。深くなる傷を縫い付けつなくパ軸に回り出す。慣れた痛み焦る呼吸とビート、気づかないふりしてまた一人。何が正当ないな英語、誰が間違った対価払うの。あんたが嫌いなあいつはきっとただそれだけで不正解なんだ。れいてんだって提言したって全然納得できない理由も。最前線はいつだってここだった。最善策は最初からなかった。緩やかに崩れ壊れてく。ゆるりゆるり首を絞めるように昨日までの僕が殺されていく。緩やかに離れ離れよ。グラニンに君に聞こえるのは僕が知らない声になってく。